네, 오늘은 새 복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새해, 새 겁니다. 새거, <laughs> 새거 신상, 예, 새거 새해를 우리에게 주셔서 예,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직 아무도 살아보지 못한 그 이천이십오 년 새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는 새 것을 좋아합니다. 새 옷도 좋아합니다. 안 좋아하십니까? <laughs> 새 차도 좋아합니다. 새 집도 좋아합니다. 왜 좋아하십니까? 그렇죠. 새 거라서 좋죠. 예, 그냥 새 거면 다 좋습니다. 뭐 처음 써보고 뭐 아무튼 예, 그렇죠. 마음대로 할 수 있고 내 것이니까 좋고 아무튼 새 것은 그냥 보기만 해도 좋습니다. 어, 생각만 해도 좋은 것이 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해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 새해를 받아 누리는 기쁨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또 새 거를 많이 어, 누리는, 하나님께서 새 옷도 많이 주시고 새 차도 주시고 새 집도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그러나 눈에 보이는 또 이러한 선물만이 아니라 새로운 삶도 우리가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서로 인사할 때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새해, 이 새해라는 것도 어, 우리에게 주신 삶이잖아요. 그것 또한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새해가 되기만을 기다리며 그 새해를 맞이할 때에 서로가 인사하고 그 해를 잘 살기를 기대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지나간 것은 이제 다 떨쳐내고 이제 새로운 것을 살아가게 되겠다라는 그런 기대로 참 새해도 좋아합니다. 요즘 드라마, 영화에서 과거로 자주 이렇게 좀 돌아가는 그런 주제로, 어, 주제로 그렇게 만들 때가 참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생을 완전히 새롭게 살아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그 마음을 좀 대변하고 그런 사회적 현상을 조금 그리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자주 합니다. 인생 이 회차를 살면, 그러니까 두 번째 내가 다시 한번 그 시대로 돌아가서 살아가면 내가 더 좋은 선택을 하고 더 잘, 잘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문득문득 하는 것 같습니다. 다시 태어나면 지금의 삶과는 조금 다른 선택을, 조금 다른 삶을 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가끔 저에게 어떠한 사람이 물어봅니다. 다시 태어나도 나랑 결혼할 거야? <laughs> 질문을 할 때 의도를 잘 파악하고 잘 대답해야 됩니다.
어, 그 물론 다시 예, 이건 질문을 대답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인생을 다시 리셋하여 다시 시작하고 싶은 사람들의 마음은 어, 지금의 삶에 대한 그러한 조금 불만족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다시 한번 살아보면 어떻게 더 잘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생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러한 일이 우리 가운데에 일어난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새로운 세상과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면 우리 얼마나 기쁠까요? 새로운 생명을 받게 된다면, 새로운 세상을 살게 된다면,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그러한 삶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갖고 있으면 우리에게 매일은 새로운 삶인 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새로운 세상이고 새로운 날들이고 새로운 삶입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얼마 전에 그런 설교를 하셨어요. 어, 하루를 마무리하시고 그것을 정리를 다 하고 오늘은 다 잘 살고 내일은 다시 새로운 날, 새로운 해, 새로운 마음으로 그렇게 살아가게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이렇게 새로운 날, 새로운 생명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 새로운 세상 그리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하나님께서 그 선물을 주셔서 새로운 세상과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한 가족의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 바로 노아와 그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해서 이러한 복을 받게 되었는가? 어떻게 이러한 새로운 것들을 다 받아서 살아가는 그 복을 받게 되었는가? 저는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서 두 가지 새 복을 발견했습니다. 첫 번째 새 복은 새 출발의 복입니다. 세상이 처음 창조된 창세기 일 장부터의 이야기를 잠시 거슬러 올라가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새로운 세상, 막 이제 막 만드신 따끈따끈한 <laughs> 세상을 사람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 만드신 모든 것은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렇죠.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만드신 그 모든 것을 아름답게 만드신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복으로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어떻게 했습니까? 사람이 죄를 지었습니다. 어, 죄는 그 많은 복을 받은 사람이 참 비참하게 살게 만들었습니다. 죄는 더 나아가 세상을 망가뜨리고 세, 죄는 세상에 가득하여져서 어, 이제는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맞닥뜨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창세기 육 장 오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 세상에 가득함과 네, 항상 악했다고. 그래서 죄가 너무나 가득해서 이 심판을 해야 되는 상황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그 지면의 모든 것을 다 쓸어버려야 된다고 주님 말씀하여 주셨어요. 세상은 이제 더 이상 지속 가능하지 않았습니다. 죄 가득한 세상은 심판 말고는 더 이상 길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선물로 받은 세상은 이제 멸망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손수 지으신 것을 하나님께서 다 다시 쓸어버리겠다고 이제 작정하셨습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은 무엇으로 세상을 심판하셨습니까? 물로 심판하셨습니다. 세상이 온통 물로 뒤덮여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창조물이 다 물 아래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창조기사를 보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면서 이 혼돈 가운데에 질서를 부여하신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첫째 날 하나님께서는 혼돈과 공허함과 흑암 가운데에 빛을 창조하시고 낮과 밤을 나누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질서를 만드셨어요. 그래서 나누시는 일들을 이렇게 계속 하십니다. 둘째 날은 궁창을 만드시고 궁창 위의 물과 아래의 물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떻게 하셨어요? 또 나누셨습니다. 어, 또 셋째 날은 하나님께서 그 물들을 또 나누셨어요. 이렇게 한 곳으로 모이게 하시고, 그리고 묻이 드러나게 하시며, 그리고 바다와 땅을 이렇게 나누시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은 혼돈 가운데에 질서를 만드셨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하시면서 그 모든 이렇게 혼돈 가운데 있었던 물들을 하늘과 땅과 그리고 바다로 그렇게 나누어 놓으시며 질서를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땅 가운데에 어떻게 됐습니까? 세상이 죄로 물들어 버리고 그 죄로 인하여서 혼돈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죄로 인한 이 세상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 나누어 놓으셨던, 질서를 통하여서 다 나누어 놓으셨던 그 모든 물들을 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다 하나로 모이게 하셨습니다. 다시 물을 한데 모이게 하셨습니다. 땅의 샘들이 다 터지고 하늘의 창이 열리며 온 세상의 물이 한꺼번에 다 쏟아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다시 세상에는 그 물로 인하여서 다시 혼돈이, 다시 죽음이, 그리고 다시 어두움이 가득 찼습니다. 다 죽고 물 아래 다 수장되어 버린 것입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이 땅 가운데 혼돈이 찾아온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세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혼돈 가운데에 질서를 통하여서 세상을 만드신 것처럼 이 죄 많은 세상을 심판하시고자 하는 이유는 다시 이 세상을 뭐 하시기 위하여서 그렇게 하셨습니까? 다시 재창조하시기 위하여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일부러 남길 수가 없었어요. 다시 한번 창조를 하시기 위해서는 전부 다 쓸어버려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누어 놓으셨던 그 모든 물들을 통하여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물 아래 다 잠기게 하시고 쓸어버리시며 다시 한번 새로 창조하시는 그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손수 만드신 것을 물로 다시 다 쓸어버리시고 다시 질서를 만들기 시작하는데, 창세기 일 장 일 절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에 수면 위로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셨더라 라고 하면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그렇게 창조를 시작하셨는데, 이 창세기 팔 장 일 절에 다시 하나님께서 재창조를 하실 때에 다시 하나님의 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 성령 루아흐라는 히브리어를 다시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우리 팔 장 일 절입니다. 하나님의 영 바람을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그렇죠. 다시 하나님께서 세상을 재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바람을 통하여서 그 물들을 물러가고 물러가고 물러가게 하시고, 그리고 물이 줄어들었고 땅을 다시 한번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주님의 영이 다시 이 땅에 질서를 부여하면서 물로 가득했던 그곳을 다시 물들이 물러가게 하시며 다시 나누며 다시 질서를 만드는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창조의 기사와 비슷하게 흘러갑니다. 어떻게 해요? 땅이 다시 드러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땅에 식물들이 점차 돋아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팔 장에 여러분 우리가 같이 읽었잖아요. 그러면서 비둘기를 까마귀를 날리고 그 다음에 비둘기를 날리면서 그 땅 가운데에 점차 물이 나가고 물러가고 마르고 그 다음에 그 위에 그 나무가 새싹이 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창조의 순서였죠. 그 다음에 그 모든 땅과 그 모든 것을 질서를 잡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동물들을 만드시고 그곳에 살게 하신 것처럼 그 모든 것이 다 준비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노아에게 말씀하셔서 이제는 그 땅에 가서 아담에게 하셨던 그 말씀을 다시 하십니다. 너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아멘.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창조기사 때 사용했던 그 모든 단어들을 이 팔 장 일 절에 반복해서 사용하면서 이 창세기의 기자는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일들을 다시 한번 다 모두 쓸어버리시고 다시 새롭게 창조하고 계신다는 것을 표현하고 드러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우리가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혼란하고 죄가 가득하고 이제는 더 이상 희망이 없는 상황 가운데에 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아무리 이 땅 가운데에 혼돈이 가득하고 희망이 없는 것 같아 보여서 이제는 더 이상 방법이 없다 할지라도 창조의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다시 새롭게 하시며 다시 시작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혼돈 속에서 하나님은 새로운 세상을 창조하시고 질서를 다시 회복하여 주시며 우리에게 선물로 그 날들을 허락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도는 우리가 늘 생각하지만 지난 해를 돌아보면 다사다난했던 해였습니다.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분명 우리에게 감사가 많은 날들이었지만 또 어떤 사람들에게는 정말 아, 힘들었던 해, 예, 흑암, 어두움, 혼돈, 아, 질서가 없는 그러한 모습이라고 생각되지 않았을까 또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좀 절망적이다, 좀 희망이 없다, 우리의 주변을 봐도 참 기쁜 소식이 참 찾아보기 힘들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은 새롭게 선물로 주신 이 이천이십오 년도를 아름답고 새롭고 질서 있게 만드셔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래서 희망이 있어요. 지난 해가 어떠했다 할지라도 이 새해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때에는 아름답고 질서 있고 너무나 너무나 멋지게 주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 재창조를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게 하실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새 해를 주시면서 새로운 이 새로운 세상을 선물로 주시면서 새 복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뿐만 아니라 또 하나의 새 복을 주시는데, 이 어, 팔 장을 이렇게 쭉 보면은 새로운 세상도 주시지만 새로운 생명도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새 복, 새로운 생명을 이 노아와 그리고 그 가족에게 그 복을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놀라운 재창조의 역사는 세상에게만 해당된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에게도 해당되었습니다. 방주를 탄 사람들, 죽어 마땅한 사람들이었어요. 어떠한 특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의로 보시고, 그 믿음을 의로 보시고 그들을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동일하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면서 새로운 생명을 주시면서 그곳에서 다스릴 수 있는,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노아는 방주에서 내리면서 모든 게 다시 리셋된 것 같았어요. 새로운 생명을 가지고 새로운 세상에서 다시 모든 것을 시작할 수 있는 그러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노아 그 가족은 어떻게 이 은혜를 누리게 되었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이러한 새로운 생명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죄악이 가득함을 보시고 심판을 선포하실 때에 그때에 노아가 등장합니다. 그러면서 노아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명령하십니까? 너는 구원의 방주를 만들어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심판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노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방주를 만들게 하셨습니다. 공의의 하나님, 그러므로 심판하셔야 되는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사랑과 긍휼과 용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살리기 위한, 그들을 살리기 위한 구원의 방주를 만들게 하셨습니다. 물로 심판하시면서 방주를 짓게 하시고, 그리고 그 방주를 짓는 동안 노아는 끊임없이 외쳤습니다. 회개하시고 돌아오십시오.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방주에 들어와야지만 살 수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외쳤습니다. 오랫동안 그렇게 외쳤는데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잘 듣지 않았습니다. 그 살 기회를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는데 어, 안, 안 들어갔어요. 노아와 그 가정 외에는 들어간 사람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너무 미련해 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무 바보 같아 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홍수를 경험해 보지 못한 시대의 사람들에게 산에다가 방주를, 배를 지어놓고, 그리고 물이 차고 차고 이 하늘이 물이 터지고 바닥에서 물이 터지고 온데방데 물이 터져서 이 여기까지 이르러서 저 배가 뜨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회개하고 배를 탑시다라고 하나님을 의지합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것이 사람들에게는 정말 미련해 보였던 것입니다. 바보 같아 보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이 말에 위기감을 느끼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죽는 순간까지 그것에 대한 큰 위기를 경험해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모두 심판을 받아 죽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님을 믿어야 됩니다라는 이야기를 할 때에 그 가운데에 우리가 다 드러내지 않지만 우리가 구원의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라는 그 말 뒤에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렇지 않으면 죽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심판을 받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는 그 말이 그 가운데 있는데 사람들은 그것에 대한 위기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모두 다 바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때, 최첨단 세상을 살아가는 때에 과연, 과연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라는 말이 또 어떤 한편으로는 사람들에게는 미련해 보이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로 그것을 경험했죠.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반응이 너무 좋지 않았던 때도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그렇죠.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사람들에게는, 죽어가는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아무리 믿으려고 해도 믿어지지 않는 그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자그마한 믿음 하나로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허락해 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는 정말 큰 힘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방주를 보면서 비웃듯이 예수님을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미련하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미련한 십자가라고 말하는 그 예수님의 그 구원의 십자가를 믿는 자들에게 허락하시는 복, 방주를 탄 사람들, 그 믿음을 가지고 탄 사람들에게 허락하시는 복은 무엇입니까? 새 생명의 복입니다. 새로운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그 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이 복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아름답게 하며 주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옆에 계신 분들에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새 사람입니다. 당신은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왜 아름답습니까? 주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새로운 사람이기 때문에 아름다운 사람이고 새 사람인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완전히 온전한 새로운 피조물인 것입니다. 다시 시작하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그리스도인의 삶은 매일매일 새롭고 매일매일 축복이고 매일매일 기쁨이고 매일매일 아름다운 것입니다. 새 것이 되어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신 것처럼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를 너무나 아름답게 보시며 보시기에 좋았더라 말씀해 주실 줄 믿습니다. 어, 그것이 세례였어요. 방주도 이 물 가운데에 갔다가 살아나는 그 역사. 우리도 세례를 받을 때에 그 물로 인하여서 우리가 죽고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 있어서 새롭게 살아나게 되는, 그래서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는 그것을 상징하는 것이 이 노아의 방주이기도 하고 또 우리가 받는 세례이기도 한 것입니다. 세례를 받고 새롭게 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고 새로운 생명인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새 복, 새 생명의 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새로운 삶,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그 드라마에서 영화에서 나오는 그런 거 말고요, 진짜 온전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모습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미련하다 말할 수 있지만 여러분, 예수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새롭게 되는 방법은 예수밖에 없고 새로운 생명이 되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방법은 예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두 가지 복을 받습니다. 새 출발의 복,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새로운 삶을 허락해, 새, 새로운 세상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새 생명의 복, 새로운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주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런 은혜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도 어, 우리에게는 어떤 해였습니까?
조금 힘들었던 사람들이 있습니까? 조금 어려움이 있었던 순간들도 있었습니까? 어두움이 있어서 두려웠던 시간들도 있었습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미련하다 손가락질하는 그것 때문에 혹시 마음이 힘들었던 적은 없었습니까? 또는 돌아보니 희망이 없었던 적은 없었습니까? 모든 게 끝난 것 같은 그러한 마음이 혹시 들어 후회하던 시간들은 없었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새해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새로운 세상, 새로운 삶을 주셨습니다. 이전 것은 다 지나가게 하시고 새로운 창조를 통하여서 새 질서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것을 새롭게 하며 새 질서를 허락하여 주셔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해 주셨습니다. 다시 출발할 수 있는 그 힘을 우리에게 주셨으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오늘도 우리에게 정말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모든 것이 다시 회복될 것입니다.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아름답게 하실 것이고 우리의 삶 가운데 질서가 다시 세워질 것입니다. 어, 희망이 없다 이야기하는 모든 세상의 말 앞에 여러분, 그것에 귀 기울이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뉴스를 보면, 세상을 보면 희망이 없는 것 같고 정말 우울하고 정말 어둡고 혼돈 같은 그런 상황들이어서 마음이 힘들지만 우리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새롭게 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새로운 날들을 매일매일 열어주시며 새 해를 선물로 주시며 예수를 통한 새로운 생명을 매일 부어주시기 때문에 매일매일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힘차게 살아가는 이천이십오 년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 생명과 새 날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절대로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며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셔서 살게 하실 줄 믿습니다.